차를 죽일 수는 없잖아요. 그지? 그러면은 이럴 때는 후수 귀마로 상대분 선수 양귀마에 대해서 응수를 해볼게요. 졸 띄우나요? 일단은 양, 이런 건 바로 먹지. 근데 제가 봤을 땐 이분이 이게 실수가 아니고 죽어두는 장기를 준비하신 것 같아요. 제 느낌엔 그렇습니다. 그렇죠. 졸 오른쪽으로 쓸어서 둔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일단 돌아오면은 졸을 쓸고 병을 열면은 상이 진출해서 때리겠다라는 아주 일리가 있네요. 하지만 중앙졸이 빠졌기 때문에 자, 보세요. 상이 먼저 진출합니다. 이러면은 지금 상이 병을 때릴 수가 없죠. 만약에 상이 병을 때린다면 병이 상을 잡고 차장을 치면 견마차니까 초차가 바닥까지 온다면 그때 상이 졸 때리면서 선수로 초차를 걸 수 있습니다. 이거는 도와주는 수죠. 지금 그리고 졸이 걸려있다라는 거. 진출? 오른쪽 우사줄 라인 잡으면서 상 위협하기. 상이 갈 곳이 없다라는 거. 그렇다면 뭔가 피해가 발생이 안 되려면은 이렇게 그렇죠. 지금처럼 줄을 당겨서 두어야 된다라는 건데 이렇게 두면은 차가 졸을 지키니까 어떻게 해요? 못 지키게 막아야지. 길막을 합니다. 그러면서 상이 졸을 걸면 합조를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합조를 하겠죠. 당연히. 이 졸이 상에 의해서 노출이니까. 이렇게까지 두고 그리고 차기를 여는 거예요. 이러면은 지금 양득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상위병을 친다면 병이상을 잡을 때 포가 병을 때린다면 중앙상이 졸을 같이 때릴 수 있다라는 거. 자, 보세요. 이건 내린 건 믿습니다. 지금 삼선에 달라붙으면은 이게 포가 죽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둬야 되거든요. 그러면 숨도 안 쉬고 상위졸을 때려 장군 치면은 또 포가 죽으니까 궁을 왼쪽으로 틀 겁니다. 그때 상이 바닥 들어가면서 상위말을 걸고 차가상을 계속 걸고 있기 때문에 궁 내린 게 결국은 좋지 않은 이적수가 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장군 궁을 왼쪽으로 틀어주세요. 귀마를 주세요. 만약에 포가병을 치면서 이 포가 차를 걸 수는 있겠죠. 그렇게 둔다면 그냥 상위마를 잡아도 돼요. 포가 차를 잡는다면 상위 바닥에 있는 초차가 초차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포가 병 치면서 한 차를 거는 수는 성립하지 않는다. 이렇게 수읽기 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쫓기, 때려, 넘어 장군 있지? 넘어 장군 있죠. 살을 왼쪽으로 틀면은 차가 상 먹고 돌진. 공짜. 그런데 지금 조를 아, 아 쓸어서 둘 수 있네. 그거 아니야? 자, 슬그머니 나가면은 차가 걸리니까 한 칸 빠지면서 면포를 달라고 하겠네요. 그렇다면 상이 나가는 건 오히려 후수가 된다라는 거. 때려. 차요? 아예 차 잡으면 왕 잡습니다. 이럴, 이럴 때는 포가 돌아오면 차가 죽죠. 그럼 어떻게 해? 차를 죽일 수는 없잖아요. 그지? 그러면은 이럴 때는 일단 차를 이렇게 한 칸 쓱 빠지는 거예요. 그럼 상대가 아싸 하고 조리포를 잡을 때 이때 바로 상위 진출해서 선수로 차를 걸고 상장군의 외통수를 노리겠다, 양빵수를 가는 거죠. 한마디로 지금 한 차가 이렇게 피했을 때 조리포를 잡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잡을 수가 없다라는 거. 차줄래 왕줄래 양빵. 네, 넘어가겠습니다. 원앙마 선수도 후수 귀마장기 면포 안착. 면포를 안착하면 병을 열고 막아 나오면 씌워보겠습니다. 이것은 저의 이 진마 쪽 포 넘는 좌원앙마장기죠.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차 한 칸 들어서면 이제는 양차를 활용할 수 있겠죠. 일단은 차의 라인을 확보하면서 양졸 움직이지 마세요. 뭐 귀포 정도 할 수 있습니다. 안 했어? 진출? 양득을 주세요 하면은 여기 졸을 밀거든요. 안 밀 수 없죠. 양득 당하니까. 졸이 올라오는 순간 좌삼주를 잡으면서 여기 양득을 걸고 독조를 겁니다. 그럼 상대는 여기를 열면서 이 차가 장치고 귀마 머리를 누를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졸이 그거 아니야? 그럼 여기 때리면은 양득을 준 이후에 여기 졸도 쓸어서 죽인다라는 건가요? 양득하면 음 좋아. 일단은 귀일상이 진출해서 어차피 양득이 걸려있기 때문에 한 박자 가일수를 좀 두어 놓을게요. 지금은 양득이 거의 무조건 당하, 당해버린 장면이죠. 이 마 머리, 이 멱이 급소예요.
전수서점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한 박자, 두 박자. 마가 뜰 수 있기 때문에 여기가 급소입니다. 어? 뭐야, 이렇게요? 좋아요. 귀마 진출하고. 아, 근데 이게 너무 단발성적인 거 아닙니까? 당장 귀일상이 뜨면은 이제 마가포를 거는데 이거 어떻게 하시려고요? 지금 차길만 열려도 너무 좋아요. 이러면 한 차가 바닥을 달라붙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죠. 자, 양빵. 이럴 바에는 애초에 이제 포가 여기 있었는데 형태가 더 안 좋아졌죠. 어, 이건 애누리 없지. 마 하나 주고 두 개 잡기. 어? 뭐지? 상 달라고 하기. 그리고 마가 빠지는 수 있죠. 장군. 자, 마가포를 걸면 초차가 삼선 내려와서 또 포가포를 지키니까 차가 삼선을 차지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으면은 그때 면포를 걸어주고. 애누리 없죠, 이건. 상... 자, 넘어갈게요. 후수 원앙마로 응수해볼게요. 진출. 귀일상이 나올 것이고 열어주고. 이분 보니까 이거 차길 열겠다. 완전 네, 아닙니다. 귀포 한 착. 여기서 뭐 바로 상이 나오진 않겠죠. 그렇죠. 귀마 쪽에 이렇게 차 나오면서 일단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차가 나올 것이고, 오른쪽 차가 나왔다면 저의 좌진을 먼저 두들기겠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죠. 사를 들고 하포, 양포 분할할게요.
중포 나올 수도. 양포 분할. 어? 이렇게요? 네, 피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귀포로 오면은 여기 안궁할 박자가 좀 안 나오니까 지금 빠르게 궁 내리고 사닫고 두텁게 갈게요. 야, 이렇게 갖다 꽂으면서 양득할 수 있겠네. 그러네. 아, 이렇게 난전을 좀 갈까요? 아니면은 안정적으로 갈까요? 지금은 마가, 마가 걸렸죠. 양득도 걸렸지만 마가 걸렸기 때문에 좋아요. 일단은 지킬게요. 일단은 두 칸 들어서서 지키고 가겠습니다. 그렇죠. 지켜주고. 야, 여기를 그냥 끝까지 물고 늘어지겠다는 뜻이네. 끝까지 살리겠습니다. 응? 설마 이렇게? 아, 이건 아니겠지. 일단은 때리지 못하도록 상맥을 막으면서 나중에 뭐 이거 치미로 올리는 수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겠죠. 어, 잘 두시네요. 근데 지금 다시 형태는 서로 대등한 것 같아요. 상대분이 초에서 굉장히 아주 아주 강하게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한해서 지금 형태가 그냥 그냥 그닥 그래요. 이제 수습하면 되겠죠. 야, 여기를 계속 욕심을 내신다라는 건데 띄워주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미리 여기 자리를 잡아서 이렇게 면포를 안착하지 마세요란 뜻이죠. 포가 오기 전에 안, 오기 전에 안착할 수 있어요. 안착한 다음에 오면은 차가 올라가서 지키면 되니까요. 자, 띄우고 열어볼까 합니다. 마땅히 딱 이게 면포 안착이 안 되니까 둘 게 없네요. 그렇다고 이제 마가 올라가서 두기는 좀 부담스럽고. 진출. 자, 빨리 포 돌아가 봐봐. 일단 차를 쫓고 면포를 안착할 생각입니다. 응? 일단 차 비켜주세요. 그래야 나중에 면포 안착할 수 있죠. 이거 갈 곳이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하나 아니면 둘. 둘 중에 하나인데 어디로 오시겠습니까?
상대 면포가 이탈했으니까 머리 누를 수 있고, 이 귀상 머리 눌리면은 귀마 두는 입장에서는 진짜 기분, 응? 기분 좀 그렇잖아 저게요. 이제 면포 안 차갈 수 있죠? 이 포가 여기 와서 있을 이유가 없어요. 이제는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너 빨리 돌아가야 돼요. 이게 안 돌아가면은, 이게 안 돌아가면 나중에 이렇게 뭐 마가 올라서면서 빨리 돌아갈 수도 없어요. 한 포가 말을 걸고. 졸병대. 조리병을 잡으면 마가조를 잡으면서 당장 마가포를 칠 수는 없지만 포가 말을 선수로 걸고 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 이렇게 잡으면서 포가 말을 거는데 이, 어? 아, 이건 완전 미스지. 지금 차 상대를 하면서 병이차를 잡으면 상대는 이 포가 차를 때리겠다라는 주장인데 마가포를 잡으면서 상포대를 하고 포가 말을 걸고 있어요. 이거 지금 너무 스텝이 빨랐죠? 이거 너무 이게 손 가는 대로 이거 딱 진짜 한수만 보고 두신 거야 이거. 자, 어, 그렇죠. 포 잡는 게 낫죠? 말을 선수로 걸어주고 이 초포 어디로 갑니까? 어디로 가실 거예요? 냅둬. 조리병을 잡으면 병이상을 잡고 안 잡으면 병이조를 잡고 하나 주고 두 개 먹기. 먹어. 잡으면서 이제는 병이상을 잡으면서 또 마상 양빵. 마가 들어가면서 마가포를 걸고 포가 말을 걸 수도 있죠. 대차를 하면은 여기서는 아, 어떻게 해야 돼? 차가상을 잡겠습니다. 차가차를 잡으면 병이차를 잡으면서 마상이 양빵. 야, 이건 좀 아깝다. 근데 여기서 자꾸 갈게요. 이렇게 잡으면은 많은 병을 안 잡을 거예요. 조리병을 잡거든요. 그러면 그때 마가 떠서 마가 잡으면 그냥 대충 때리고 마포대하고 포졸 양빵. 기울었죠? 네, 넘어가겠습니다.